좋아요. 어, 용의 기사 투를 시작하기 전에 원을 먼저 해보고 하도록 하겠습니다. 시작해보겠습니다. 자, 지금 요거 이거 좀 줄여놔야 되거든요. 지금 이게 초반부가 너무 빠르기 때문에 아, 한 삼백까지 줄이고 시작하겠습니다. 초반만 이렇게 하면 돼요. 시작해봅시다. 너무 느리네. 이것은 아주 오래된 역사이다. 먼 옛날 두 세력이 서로 맞서고 있었는데 그들이 바로 전설 속의 성족과 마족이다. 당시의 마족의 지도자 대사신은 비할 수 없는 강대한 힘으로 한동안 성족을 열세에 놓이게 했다. 최후에 어, 그림 움직이는 거 보소. 성족은 뛰어난 열두 명의 전사를 보내 대사신의 기습을 가해 전쟁을 끝냈다. 최후의 대사신은 비록 쓰러졌지만 열두 전사도 거의 사상당했다. 대사신이 다시 부활하는 것을 막기 위해 남아있던 전사는 대사신의 몸을 먼 시골에 있는 작은 섬에 봉인하고 아울러 그곳에서 지키면서 봉인이 효력을 잇는 것을 막았다. 이 작은 섬이 바로 후에 불려지던 달라니아 섬이다. 수령을 잃은 마족은 성조에게 대항할 힘이 없어 겨우 남아있던 소수 마족은 할 수 없이 대사신에 남아있던 마력을 이용해 달라니아 섬으로 도망갔다. 그들은 봉인을 해제하려고 했지만 성족 전사의 수호 때문에 성공하지 못했다. 그러나 마족의 행동은 오히려 그 섬에 옮겨온 인간들에게 큰 성가심이 되었다. 마족의 끊임없는 침략에 대항하기 위해 원래 흩어져 살았던 인간들은 군대를 조직해 마침내 마족의 소란을 저지했다. 마족을 격퇴한 후 인류는 다시 마족이 다시 올 것을 대비해 조직력 있는 국가를 성립하고 상비성 있는 군대를 건립했다. 군대 인설에 공이 있던 가, 가하나 장군이 지도자로 추대되었다. 이것이 바로 나특 제야왕국의 유래이다.
가아나 장군. 이 사람이 가아나 장군인가요? 수십 년 후 오랫동안 사라져있던 마족이 갑자기 성을 대거 침공했다. 원래 변방을 수교하고 있던 대장군 합기는 이를 기회를 이용해 오, 돌연 반란을 일으켰다. 황궁은 불에 탔으며 충심 있는 여전시위 구경만이 국왕 아미다 이 세의 유탁을 받고 아직 젖먹이 아인 둘째 왕자 네특을 혼란 속에서 구출해낸다. 합기의 추적을 피하기 위해 구경은 남쪽의 외진 니달촌에서 은거한다. 성과 이름을 숨기고 일부러 그곳에서 결혼해 자식을 낳고 남들의 이목을 피한다. 그러나 아내 폐하는 출산할 때 불행히도 난산으로 죽었다. 슬픔을 참고 구경은 혼자서 네특과 외동딸 미란, 그리고 후에 맡아 기르게 된 에리구를 어려움으로 이겨내며 기른다. 이렇게 십여 년이 지나 네특의 십팔 세 생일에 구경은 그를 불러 그의 진짜 신분을 알려준다. 비분을 금치 못한 네특은 아버지 원수를 갚기로 결심한다. 이때 아, 왜 이렇게 뜸을 <laughs> 아버지, 야단났어요. 방금 사병들이 갑자기 마을 안으로 쳐들어 와서 말하길 네특 오빠를 잡으러 왔대요. 뭐? 뭐라고? 설마 우리가 오랫동안 감춰온 일이 이미 누설된 것인가? 지금 에릭 오빠 그들을 막고 있어요. 그들과 충돌 일으킬까봐 빨리 알려드리러 온 거예요. 아, 이거 귀찮게 됐고 나가서 상황을 보고 다시 얘기하자. 구경 베프님, 저도 같이 가요. 전하, 우선 여기 남아 계세요. 밖은 아주 위험합니다. 아니에요. 제가 어찌 제 자신의 안전을 위해 여러분의 안위를 돌보지 않을 수 있겠어요. 하물며 조만간 합기를 토벌해야 되는 이때 싸우지 않고 어느 때를 기다리겠어요. 아, 좋습니다. 여전히 눈 안 보이는 병사가 트레이드마크입니다. 너희들 뭐냐? 감히 나리들의 길을 막아? 내 특의 행방을 알고 있으면 빨리 그를 넘겨라. 그렇지 않으면 우리가 악랄하게 해도 원망 마라.
흥, 이 앞잡이들아. 니놈들은 나라의 사병으로서 나라를 배반하고 앞잡이가 되어 나쁜 일을 일삼타니. 헤, 함부로 짓거렸겠다. 합기대전 이미 전국에 수배령을 내려 주변에 도망간 잔역을 체포하려 했다. 너희 하는 짓을 보니 설마 반역을 하자는 거냐? 반역? 그렇다. 내가 너희 같은 비참한 놈들이 네트 광자의 솜털 하나 건드리지 못하게 하겠다. 흥, 알고 보니 내 놈이 간당이구나. 좋다, 얘들아, 저자를 체포해라. 반당이 <laughs> 간당이지, 반당이지. 뿅 뿅 뿅. 아따, 병사 많다. 에리고 죽겠네. 포위당했네. 이게 전, 전투 스피드가 저거 할 때 너무 빨라. <laughs> 나머지 할 때는 괜찮은데 <laughs> 망할 스토리를 따라잡을 수가 없어요. 한 삼천 정도면 될 것 같아요. 띠띠리리. 정말 고전의 묘미, 개쩌는 묘미가 있어요. 아, 이거 그 이동 범위까지는 안 보여주는구나. 야, 에리고 죽는다. 에리고 빨리 도망와, 이 새끼들아. 에, 에리고 <laughs> 심지어 엔피씨네. 엔피씨요. 무조건 달려가야 될 판이구만 지금 보니까. 아, 음악 작게. 음향. 적 전투하면 닫으면 안 돼. 자기 평창도 닫으면 안 돼. 전환 기록. 아니요. 이게 세이브 포인트를 할 수 있는 게 하나밖에 없어요. 마침 이렇게 이라고 표시가 되고요. 자, 에리고가 도망을 잘 쳐줘야 게임이 된다고. 자, 적의 턴이 왔어요. 적들이 움직이기 시작해서 좀 빨리 해볼까? 또또또또또또 또또또또또 또 얘 또 왜 느려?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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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에리고 죽는다. 에리고 살려. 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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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또. 자, 극융. 극융이 간다. 쳐, 오. 저, 저, 졸라 아프다. 이랬으기 살가지 조, 졸라 없어.
저야 에리구 사라져. 오, 에리구 적턴이에요. 망했어요. 오, 저 전마 대, 딱 봐도 대장급이야. 세 보여. 방패 들고 있는 놈. 아, 안돼. 미란에게 추근덕거리지 마. 어, 저 미란이 점수를 많이 얻네. 아, 에리구 경험치 먹는다. 저 새끼 저거. 엔피씨 주제에 경험치 먹지 말라고. 안돼. 어. 자, 간다. 네트, 네트 존나 세다. 피통도 많고. 네트, 네트, 네트. 이제 네트, 네트, 네트 해야 돼. 우리 주인공이니까 네트를 많이 키워줘야 돼요. 그규 쪄서. 오, 쥐합기 죽어라. 저, 저, 아, 아우. 해치워. 빠숑. 레벨업. 이런 레벨업. 에리구 죽, 죽는다고. 에리구 빨리 도망오라고. 그래, 제 생각이 있어. 도망 잘 오네. 따다다다 따다다다다. 저기 씨 존나게 많다고요 아직도. 어, 네트 공격. 새끼야, 네트 얼마 센데. 네트 공격. 네트 존나 센데. 안 그래도 센 놈이 <laughs> 레벨업까지 하는데 지금. 새끼들이. 쥐합기 회복. 삐릉삐릉삐릉삐릉. Very good. 일자리는 구경이 해치운다. 구경. 이게 이에도 저, 적용돼요. 이게 죽는 애들은 한 바퀴 돌고 죽습니다. 한 두 바퀴 도네. 오케이. 에리구 이제 피통 채웠어. 야, 씨, 마음대로 싸워. 근데 애들은 멍청이라서 이제 극용을 공격할 거예요. 아니 아니 저 네트기로 공격할 거예요. 띠르띠띠르띠 덤벼라. 띠띠띠띠띠띠띠띠. 요, 저저 아, 안돼. 저 새끼가 경험치 먹는다. 요, 경험치도 안 되는 것들. 에리구 새끼가 경험치 두 마리나 먹었다고.
뭐야 이 썩소. 썩소. 썩소를 지어 미쳐가지고. 차, 차, 오씨, 두 대 때려. 쥐합기를 한번 더 써줍시다. 아빠 살려야 될 거 아니야. 삐릉삐릉 삐릉 삐릉. 저, 저 새끼 저거 싸울 것 같은데 저거 안 싸우네. 됐어. 뇌특 때립니다. 오, 아파 아파. 오십, 오십 가격. 이씨 미친놈이. 오, 에리구도 죽겠다. 오, 에리구 죽는다. 에리구, 에리구. 미안, 에리구를 살려야겠어. 어, 내, 내, 내 특기는 한 방에 죽진 않겠지만 얘는 한 방에 죽겠다고 지금. 죽어라 소대장. 오씨, 소대장 존나 세다. <laughs> 레벨업이 안 돼서 애들이 너무 힘들어해. 에이, 약초. 저, 저 에리구, 에리구. 야이씨, 구경 때리면 다 죽는다고. 다행히 구경은 안 때리네. 그래, 너, 너랑 싸우자 레벨업 할 거야. 아, 에리구 씨, 경험치 다 먹는다 저 새끼 저거. 경험치 스틸러. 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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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구경, 구경, 구경 점수도 안 먹고. 아씨, 에리구 새끼가. 어, 얘는 점점, 아, 이게 남아있는 거구나. 쳐! 아야, 아야. 약초. 약초. 취약기 써서 피를 채우세요. 우선 이게 방법이야. 피를 채워야 돼. 저 새끼들 자꾸 경험치 낼름낼름 먹고 있다고요. 아, 이제 좀 버틸만 해졌다. 네트. 아, 미친놈이. 으차. 구경이 세지고 있어.
아이 진짜 레벨업도 못하는데 회복질만 존나 해주고. 이건 회복 점수가 없어. 왜, 왜인지 모르지만 회복 점수가 없다고. 어, 오, 씨. 이런 젠장. 괜히 때렸다 위험할 수도. 자, 아, 치어, 에리구 경험치 존나 몇 마리 먹은겨 혼자. 네트 끌어. 아, 네트, 네트 죽는다. 네트. 복술 도구가 없다. 휴식. 한 대 때리고. 차, 아. 왠지 셰리우 놈이 마무리할 것 같은데 느낌이 안 좋아. 아이씨, 회복이 백밖에 안 되는구나. 아, 좀만 안 때린다. 다행이다. 호! 야! 네트기 무브도 되지만 레베루가 좀 약한 미란이 먹자. 죽어라. 팍팍팍팍팍. S 등급 또 상승. 이겼지롱. 네트그 오빠 괜찮아? 난 괜찮아. 그 백분인가 에리구의 상황은 어때? 괜찮다. 심각하지 않다. 이렇게 오랫동안 성과 이름을 감추고 살았는데 결국은 발각이 됐구나. 더 여기서 머무를 수가 없겠다. 에리구, 나와 미라는 전하와 함께 다른 곳으로 갈 테니 너는 잠시 여기 남아라. 우리와 위협을 무릅쓸 필요는 없다. 사부님, 저도 같이 가겠습니다. 저는 고마입니다. 당신이 길러주지 않았다면 저는 거리를 떠돌아다녔을 겁니다. 여길 떠나시겠다면 저도 다 같이 가자 해주세요. 아버지, 오빠에게 대답을 해주세요. 군대 다시 오면 에리구 오빠가 곤란해질 거예요. 음, 좋다. 하지만 에리구, 듣거라. 앞으로의 길이 아주 험난한 것이다. 너는 앞으로 전력으로 전하를 보위해야 한다. 할 수 있겠느냐? 문제 없습니다. 뇌특, 아니 전하가 분부만 내리시면 끓는 물과 불에 뛰어드는 것도 불사하겠습니다.
음, 좋아. 내 수제자답구나. 에리구, 너의 진심에 난 정말 감격했다. 단지
네트 오빠, 모르는 사람들 서로 도와줄 수 있잖아.
내가 걱정한 것은 너와 에리구의 안전이야.
네트 오빠, 그건 타인 취급하는 거야. 방금 전투에서 봐도 보잘것없는 힘이지만 도와줄 수 있었어.
대놓고 보잘것없다고 인정하네.
더욱이 하물며.
전하, 그들이 동행하게 허락해 주십시오. 이후에 나라를 되찾는 대업을 위해 전하를 도울 사람의 손이 필요합니다. 기왕에 그렇다면 앞으로 폐를 끼치겠습니다. 뭐냐고 이거. 아이씨. <laughs> 갑자기 이게 왜 떠? 그냥 아무거나 누르면 되나? 어, 되네. <laughs> 자, 무엇이 필요합니까? 무기들 좀 보세요. 모두 최고입니다. 최고 아니면 어떡하려고. 정말 안목이 있군요. 활검값은 백오십 원입니다. 이건 어느 분이 필요합니까? 세 명 다 필요하겠대요. 당신의 당금 십오 원에 사겠습니다. 어때요? 다른 도움이 필요합니까? 이거 왜 이렇게 뭐야 이거 씨. 화면이 왜 이렇게 깨져? 정말 안목이 있으시군요. 활검값은 백오십 원입니다. 당신의 당금 십오 원에 사겠습니다. 어때요? 다른 도움이 필요합니까? 세 명 다 검, 검, 검사니까 검을 다 써야지 뭐. 자, 가, 사가세요. 네, 장군. 장군은 뭐 안 살래요. 유감이군요. 또 뭐가 필요하십니까? 찾아주셔서 감사합니다. 도구 상점.
여긴 법술 가구점입니다. 뭐가 필요하십니까?
얘 저 낙호 누른 거 걔 아니야?
약초 이거 십 원입니다. 아주 싸요. 필요해요? 어느 분이 필요함?
야, 이렇게 깨져가지고 뭘 씨. 아니, 심각한 거 아니야 이거? 왜 이리 됐어? 아까 세이브 로드를 본 거 같은데. 됐다. 에이, 다시 끄고 다시 해야겠구만. 아, 잠깐만요. 다시 하겠습니다.